이번 파트는 고객에게 칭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찬의 효과는 고객의 마음을 열어주고 칭찬해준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칭찬을 받은 고객은 바로 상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당신에 대한 좋은 기억 때문에 언젠가 다시 매장을 방문할 것입니다. 칭찬을 들은 고객들은 상품을 팔려고 하는 당신의 열정을 분명 높이 살 거예요. 당신이 판매하려고 하는 상품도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세요. 그럼 고객은 자신이 선택한 상품에 대해서 더 애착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상품을 보는 안목이 상당히 높으신 분이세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상품을 보는 안목이 상당히 높으신 분이세요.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상품은 고객님을 위해서 탄생한 것 같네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 상품은 고객님을 위해서 탄생한 것 같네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편안하게 쭉 둘러보세요. 여기 있는 옷들 모두 입어보셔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쭉 둘러보세요. 여기 있는 옷들 모두 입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고객님 가게라 생각하시고 마음대로 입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고객님 가게라 생각하시고 마음대로 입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이 상품은 거의 예술작품 수준이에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 상품은 거의 예술작품 수준이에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 상품이 고객님에게 가고 싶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상품이 고객님에게 가고 싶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상품인데 고객님이 착용하시니까 더 좋아 보이네요.
정말 좋은 상품인데 고객님이 착용하시니까 더 좋아 보이네요.
이 상품의 모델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 상품의 모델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 상품은 클레오파트라도 갖고 싶었을 것 같네요.
이 상품은 클레오파트라도 갖고 싶었을 것 같네요.
지금 이 차가 저한테 말을 거네요. 사장님이 자기 스타일이라는데요.
지금 이 차가 저한테 말을 거네요. 사장님이 자기 스타일이라는데요.